아까 오다 보니까 저거 집이 있는데 폐허인가? 한번 들어가 볼까? 아니, 집이, 집이 아닌 것 같아. 내 예상에는 그 마구간. 와, 이거 뭐야? 뭐 세상에나. 이게, 이게 니네 양 말고 이거 설마 고래? 바다사자? 고래? 이거 뭐야? 이거 생긴 거가 돌고래인데? 와, 고래가 여기에서 죽은 거야? 와, 여기까지 와서? 와, 이거 신기하다. 이 꼬리잖아, 이 꼬리. 어, 이, 이, 미안하다. 아무튼 밟았어, 내가. 와, 이 뼈가 다 살아있어. 아, 살아있는 게 아니라 그대로 있어. 이게 지느러미죠, 이게? 어. 와, 나 고래뼈 처음 봤어. 돌고래인지 그냥 고래인지는 모르겠는데 좋은 곳으로 가라. 어, 근데 신기하네, 이거. 어떻게 이게 여기 있지? 죽어서 여기까지 떠밀려 왔나 보다. 태풍 같은 거 왔을 때. 오메, 신기하여라. 아, 이 염소 똥들이 이렇게 많아. 이 집은, 와, 아, 추워. 이거는 집이 <clears throat> 맞나? 아, 집이 맞네. 저기 안에 욕조랑 다 있어요. 봐봐, 이 욕조, 이게 욕실이잖아, 그죠? 근데 사람이 다 저쪽에는 라지에이터도 있고 사람이 다 살고 나가서 양들이나 소들인가 말들인가 우리로, 우리로 쓰고 있는 것 같아.
아, 이런 콩, 이런 불, 우리나라 말로 부럭구라 하잖아요. 부럭구. 이거 되게 약한 건데 필리핀에서 많이 쓰는 그 <laughs> 여기도 방이었을 거고, 저기 스위치 자국 있잖아요. 그죠? 전등도 있네. 이건 V인데. 아, 신기하여라. 아, 냄새가. <coughs> 어, 여기는 변들이 많아. 어, 이게 이 층 집이구나. 찬창도 있어. 어, 깜짝아, 씨. 어, 여기가 이 층 집이야. 이렇게 사람이 살았던 데구나. 무너지는 거 아니겠지? 어, 여기가 메인 방인가 봐. <laughs> 뷰가 엄청나네. 아무튼 사람이 살았던. 이건 뭐야? 누가 여기서 먹고 자고 하나? 아무튼 아이슬란드의 폐허. 무엇보다 신기한 건 저 고래뼈 저거. <laughs> 신기하다. 와.